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또 말씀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님의 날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고린도후서 구 장에서 마지막 십삼 장까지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에서, 시카고에서, 아틀란타에서, 엘에이에서, 일본의 오사카에서, 한국의 각 지방에서, 두바이에서, 아프리카에서 유튜브 꿀송이보약큐티 채널을 통해서 어, 함께 성경 공부하시는 우리 오백여 명의 매일같이 함께 하시는 예, 믿음의 식구들을 주님 안에서 어, 평강을 어, 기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어, 십이 장에 참 은혜로운 말씀이 있죠. 참 은혜로운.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그 바울이 셋째 하늘, 하늘은 세 가지라고 했죠. 첫째 하늘은 그냥 이 산소가 있는 스카이, 여기 이게 우리, 우리 예, 하늘이고요. 그리고 둘째 하늘은 무중력 상태의 저 우주, 저기가 둘째 하늘이고, 셋째 하늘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천국이 있는 곳, 거기가 셋째 하늘입니다. 우리가 뭐 우주선을 타고 우주인들은 둘째 하늘에도 가보기도 하고 하지만 셋째 하늘에 가본 사람은 특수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람 아니면 없죠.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에 가봤대요. 가서 참 사람이 어떻게 말로 가히 형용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광경들을 봤답니다. 우리는 죽으면 주님 앞에서 그 영광의 나라에 가서 다 보게 되겠죠. 네, 바울은 미리 봤어요. 미리 봤어요. 그런 신령한 천국까지 갔다 온 그런 사도 바울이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 사람마다 다 문제가 없는 집이 있답니까? 다 집집마다 문제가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볼 때 아따 저 장로님은 저 권사님은 어머 좋겠네 해도 그건 우리가 볼 때 그런 거고, 다 심령마다 개인마다 집집마다 전부 인생의 희로애락은 다 있는 거죠. 문제는 다 갖고 있는 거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바울 같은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종에게도 인생에 큰 아픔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몸의 질병이었습니다. 몸의 질병이었어요. 어디가 그렇게 아파 버렸답니까? 그걸 시원하게 말을 안 해서 이제 성경이 정확하게 병명을 말을 안 해서 그런데 힌트를 줄 때 바울이 자기 힘으로 글을 못 써요. 그게 이제 불러주면 어? 뭐 더디오는 로마서를 기록한 더디오는 어? 로마서를 불러주면 기록. 아이고, 사도 바울이 스스로 쓰면 훨씬 더 잘 썼을 거 아닙니까? 아니, 글을 못 쓴다는 병은 어떤 병이겠어요? 눈이 희미할까요? 손이 막 수전증이 있어서 달달 떨릴까요? 안질이 있을까요? 잘 안 보이는가요? 또 어떤 사람은 간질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간질이 있었다고. 정확하게 무슨 병인지는 모르겠는데 글을 자기 손으로 쓸 수 없을 만큼의 좀 중한 병이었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덕이 안 되잖아요. 덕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 병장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세 번 기도했는데 세 번이란 것은 어, 완전 숫자잖아요. 성경에서 삼이라고 하는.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한 거죠. 근데 응답이 왔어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항상 세 가지인데 내가 기도한 그대로 yes, 그대로 오는 수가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no로 왔어요. No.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세 가지로 하나님이 항상 응답하시잖아요. Yes, no, 아니면 wait. 어, 오케이. 내가 기도한 대로 들어주실 때도 있고 내가 기도한 것에 전혀 반대로 안 돼, 안 돼, 안 된다는 게 하고 응답이 올 때도 있고 그것도 기도 응답이죠. 그것도 기도 응답이죠. 세 번째 응답은 조금 기다려봐라. 하나님이 생각하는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라 하는 기다림에 또 응답이 올 때가 있어요. 바울은 자기 병장 고쳐달라고 세 번 기도했을 때 안 고쳐주겠다는, 안 된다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나오는 말씀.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 말은 현재 병든 상태, 네 그대로의 현재의 모습이 충분한 은혜를 받고 있는 상태다 하는 거예요. 거기에 더 이상의 은혜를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지금 은혜를 받고 있는 거다. My grace is sufficient for you. 내 은혜가 너한테 충분하다. 그 말.
이는 왜 그러냐? 지금 병 들어서 고쳐달라고 기도하는데 왜 지금 그 병든 것이 큰 은혜라고 말하느냐? 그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는 특징이 있다. 그 인간인 네가 약해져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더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참 이게 역설적이고 아이러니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정해본다면 약함과 강함, 그 기독교적인 역설, 이렇게 제목을 정해. 아주 기독교적으로는 약한 것이 강한 것이고 강한 것이 약한 것일 때가 굉장히 역설적인 진리가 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런 말씀의 응답을 받고 사도 바울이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이제 나는 자랑할 거야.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에게 머물게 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남이라. 할렐루야. 이런 아주 심오하고도 깊은 진리를 깨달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무엇이 여러분의 약한 겁니까? 무엇이 우리의 약함입니까? 예를 들면 자신의 참 모난 성격, 아주 성질이 안 좋아. 아니면 너무 돈이 없어 찌질이도 가난해. 아니면 몸이 겁나 약해. 병이 늘 끊이지. 낮은 학력, 음, 가방끈이 짧은 것도 나에게는 약점이 되는 거죠. 내세울 것 없는 우리 가족들. 아이고, 부모님들은 이혼해 불고. 제, 제 경험이다, 시방. 너무 이야기하는 거 아니요. <laughs> 아버지도 집에 없고, 엄니는 맨날 술이 취해갖고 와서 울었었고. 그런, 하, 참, 가족 상황.
애미기는 자식들, 아주 그냥 죽겠어, 그냥 죽겠어. 그의 크고 작은 삶의 무게가, 문제가 모두 우리 인생에 저와 여러분의 약함이 될 것입니다. 누구나 약함을 소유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약함을 수치스럽게 부끄럽게 생각해가지고 혹시나 우리 교인들이 내 이런 약점을 알까 봐서 전전긍긍하는 교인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서울 우리들 교회를 댕겨야 돼요. 서울 우리들 교회는 목욕탕 교회라 그래갖고 목욕탕 가면 다 벗잖아요. 우리, 우리들 교회는 다 그 구역 예배 모일 때마다 그냥 전부 구역장부터 다 자기 그냥 약함을 다 드러내가지고 에? 이러고 전부 다 자기 약함을 드러내면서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도와주고 그런데 막 숨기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어떤 교회는 행여나 교인들이 나의 약함을 알까 봐서 아주 그저 겉으로 안 그런 척하는 그 얼마나 위선적입니까? 자신의 약함이 나타나면 무시당할까 봐. 아이고 저 권사님이 제대로 어? 대학도 안 나왔다더만. 뭐 대학에 안 나오면 뭐 어때서? 그거 안 나와도 훨씬 똑똑하고 영리하고 좋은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냥 상황이 그래서 못 갔을 뿐이고 가난해서 못 갔을 뿐인데 그거 어쩌라고 그래서. 응? 어떤 권사님은요, 자기 여동생들 남동생들 학교 보내라고 자기는 일부러 어? 초등학교 졸업하고 공장에 들어갔고 그냥 가장 노릇하고 큰 훌륭한 분들도 계세요. 얼마나 많아요. 그, 그게 가방끈이 뭔, 뭔 소용이에요. 근데 자신의 약함이 드러나면 혹시나 무시당하고 불이익을 당할 그런 생각이 사람이기 때문에 있어서 가장 그 자기의 약한 것들을 사도 바울처럼 기뻐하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자기의 깊은 비밀의 옷장 속에 다 집어넣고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어떤 목사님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하도 절대 자기 그런 소리, 우리 집안이 옛날 우리 엄지가 뭐 어? 술장시했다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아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그, 그, 그걸 내가 어? 어쩔 겁니까? 그거 나의 부족한 점이고 약한 점인데 그걸 뭐 그런 못난 나를 하나님이 주의 종 삼아주시고 예수 믿게 해주시고 그게 감사할 뿐이지. 뭐 바울의 과거는 뭐 화려했습니까?
바울은 아주 그냥 살인자고 예수 믿는 사람은 핍박한 자였고 아주 못된 사람이었잖아요. 바울은 항상 자기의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다 겸손의, 예? 겸손의 도구가 됐잖아요. 그게, 그게 약함을 잘, 어? 자기에게 적용해서 신앙에 유익이 되게 하는 사람이지. 약함을 잘못 적용해보면 무슨 부작용이 일어나냐면요, 자존감이 약해져 버리고 사람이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없고요, 행여나 누가 뭐, 뭐 쫓기는 사람처럼요, 조그만 그 사람 약점을 건드려도 확 성질내고 아주 진짜 이게 정서상 불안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 어떤 또 부모들은 자녀와의 관계에서 어른으로서도 부족한 자기들이 내가 부모로서도 부족해 이런 약함을 인정하지 않고 너무 음? 부모의 강한 것만 그냥 자식들에게 드러내가지고 자식과의 관계가 아주 그냥 잘못되는 경우도 많아요. 어? 자식이 도망을 가버리고 그냥 그게 그냥 자식이 나쁘다라고만 생각할 수 있지만요, 내 자신도 돌아봐야 돼요. 내가 행여나 너무 강한 것으로만 자식에게 접근하지 않았는지, 예? 부모가 자신의 경험, 지식, 사회적인 지위, 물질 등을 내세우면서 어린 자녀에게 부모의 강함만을 드러내면 사소한 사생활까지 참견하고 인생의 경험을 토대로 끝없는 잔소리를 퍼붓게 되면 자녀는 그런 부모 앞에서 자신감을 잃거나 거꾸로 반발을 하게 되죠. 아이고, 듣기 싫어. 그리고 그런 부모로부터 멀어지는 부작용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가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면 하나님 자신이 자녀와의 관계에 힘이 되어 주심을 우리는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참 어, 저는 우리 아들에 대해서 늘 아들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고 흐뭇한데요. 우리 아들이 한 스무 살 정도 됐을 때 약간의 순간적인 뭐 길지는 않았습니다만 짧은 어떤 어, 사춘기 비슷한 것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차 안에서 같이 가다가 아들하고 대화를 하는 중에 아들이 이제 막 반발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아유, 아버지, 그, 그, 그런 게 아니라고. 그리고 이제 서로 막 토론을 하는데 막 이제 어, 서로 좀 격해졌어요. 서로 자기 의견이 너무 강해가지고.
근데 뭐라고 우리 아들이 저한테 그러냐면 아주 뼈아픈 말을 하더라고요. 하도 제가 주장을 굽히지 않으니까 잘난 척 하니까 우리 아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진짜 숨겨줬던, 숨겨놓았던 이야기를 마음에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 내가 이런 말은 아버지 상처될까 봐요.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아니 뭐 상처가 돼. 아이 그런 뭐든지 이야기를 해야 아버지가 알지. 이야기해봐. 뭔데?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는 미안하지만 아버지가 안 계시고 평생을 살았기 때문에, 아버지 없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사셨기 때문에 아버지 역할이 어떤 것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어, 제가 깜짝 놀랐어요. 대체 그럴 수도 있겠다. 대체나 그럴 수도 있겠다. 한 번도 나는 그런 생각 안 해봤거든요. 사람은요, 사각지대가 있어요. 자기는 안 보여. 근데 옆에서 보면 뻔히 보여. 다른 사람은 쉽게 보이는데 자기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사각지대예요. 안 보인다는 게? 나는 아버지 없이 자랐기 때문에, 엄니 밑에서만 자랐기 때문에 정말 그 따뜻한 아버지가 어떻게 그 아들을 대해주는지가 나 딴에는 잘한다고 했지만 우리 아들이 볼 때는 미숙한 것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말이 너무 뼈아파서 인정을 했죠. 그래 아들아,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아버지가 한 번도 그런 생각을 못 해봤는데 네 말이 어쩌면 맞을지도 모른다. 내가 그런 생각을 못해서 미안하다. 그러면서 제가 얼마나 낮아졌냐면 아들한테, 하영아, 근데 아버지는 평생 아버지 없이 지냈는데 너는 그래도 이렇게 못난 아버지지만 이런 못난 아버지라도 있는 것이 없는 것보다는 낫지 않냐? 나보다는 낫지 않냐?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우리 아들이 아무 말도 안 해요. 우리 아들이 아무 말도 안 하더니 한 삼, 사 분 후에 말을 자식이 안 한다는 것은 아버지가 뭔 얘기를 해도 부모가 얘기를 해도 안 한다는 것은 기분이 나쁘다는 뜻 아니겠어요? 또 뭐가 뭐 기분이 나쁜가 보다 했는데 그 차 안에 있는 그 화장지를 꺼내더니 코를 쿵 풀면서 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우냐? 뭐 기분 나쁘냐? 그랬더니 아버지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내가 얼마나 불효자식이면 이 세상에 아버지가 아들한테 내가 없는 것보다는 낫지 않냐 그런 말을 다 하십니까? 나는 아버지가 계신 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단지 어떤 부분에 대해서 그게 이제 아니라는 것이지 근본적으로 아버지를 무시하는 게 아닌데 어떻게 그런 말을 저한테 하세요. 제가 좀 불효자식인가 봐요. 그렇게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후로는 나한테 잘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보여요. 역력히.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이 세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지만 부모가 자식에게도 강함으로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로서의 연약함과 약한 것으로 자식에게 낮아질 때에 거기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더라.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고 자식들의 마음이 열리고 뭔가 이게 문제가 해결되고 그런 능력이 나타나더라 이거예요. 우리는 이런 진리를 예수 믿으면서도 잘 모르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약함과 강함, 그 기독교적인 역설의 진리를 잘 모르고 그럼 무조건 자식들에게도 강함으로만 들은 막 접근을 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막 강한 것으로만 드러내고 잘난 것으로만 접근을 하니까 이게 관계가 어, 역사가 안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여러분도 한번 잘 펼쳐놓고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너무 잘나고 좋고 화려하고 강한 것만 자꾸 가지려고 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고 그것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려고 하지 말고 사도 바울처럼 나의 궁핍과 가난과 못난 것과 병든 것과 나의 모든 연약한 것들을 기뻐하고 자랑하면서 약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주님이 역사해 주시도록 약한 것으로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까지 우리가 신앙이 나가야지, 너무 약한 것들을 그냥 숨기려고 그러고 누가 좀 내 약점을 말하면 기분 나쁘다고 난리를 치고 막 시험에 받고 왜 그랬었냐 이 말이요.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좀 영적으로 깊은 이런 은혜를 좀 누리는 놀라운 세상에 믿지 않은 자와 정반대로 우리는 살아야 될 때가 많아요. 하나님 아버지, 깊고도 놀라운 진리가 주님 안에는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이 강하시다는, 주님이 내게 베푸시는 은혜가 충분하다는 현재의 은혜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인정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나의 이 모든 형편이 주님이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하는 말씀으로 아멘 아멘 감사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기 힘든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기는 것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임을 아버지 예수 믿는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